그리고 이게 그런 5G 구축과 운용과 활용에 있어서 어떤 정책 방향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정책적 제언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어떤 차세대 네트워크가 어떤 요구 조건들이 필요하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요. 그러면 그런 측면에서 5G가 어떤 기술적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부합되는지, 그리고 5G에 대해서 국내에서 어떻게 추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를 통한 정책적 시사점, 이 순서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앞서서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셨지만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가치는 연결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가능케 하는 어떤 통로가 필요한 것이고 그게 바로 네트워크이고요. 이 네트워크를 통한 어떤 서비스 제공이 기존에는 뭐 이동통신 서비스, 방송 서비스, 어떤 주파수를 이용한 서비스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이루어졌다면 이것들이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동시다발적으로 다 이루어지게 되고요. 또 앞서서 이제 데이터 이코노미도 말씀해 주셨지만 빅데이터 활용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다양한 데이터들이 결합돼서 한꺼번에 서비스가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이제 개인적인 어떤 서비스 영역뿐만 아니라 재난, 응급, 안전 보안 등 공공 서비스의 영역으로 확대가 될 것이고, 또 smart city, smart factory 산업의 전 영역으로 이렇게 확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AR, VR이라든지 어떤 신규 서비스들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초고화질, 초실감형, 몰입형 콘텐츠가 이제 굉장히 대중화될 것이고요. 이런 것들을 가능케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빠른 전송 속도와 네트워크 용량, 그리고 뭐 latency 이런 것들의 요구 조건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어떤 차세대 네트워크는 융합화, 다양화, 지능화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초연결 기반의 어떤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가 융합이 돼서 서로 상호 호환이 계속 돼야 될 것이고요. 또 사물 인터넷, 초고속 데이터 전송, 굉장히 서로 다른 종류의 서비스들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 자원들을 굉장히 유연하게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추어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AI도 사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어떤 핵심적인 기술로 이제 지목이 되고 있는데, 어떤 네트워크 측면에서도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어떤 데이터 트래픽이 발생했을 때 그런 것들을 지능적으로 잘 처리하기 위한 그런 네트워크 구조의 유연성도 동시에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5G라는 게 기존에 이제 이동통신이 2G, 3G, 4G를 가면서 그냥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지는 측면으로 발전을 해왔었는데, 이 새로운 5G는 그것들을 넘어서 이동통신을 넘어서 차세대 네트워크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근거로서는 일단은 어떤 다양한 서비스들을 가능해 하는 그런 가능케 하는 차세대 네트워크 중심축을 담당을 할 것입니다. 일단은 이동통신이라는 게 초고속 그 데이터 전송을 가능케 하기 때문에 어떤 IoT망이라든지 어떤 다른 망으로 대체 불가능한 그런 핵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oT도 뭐 최근 들어서 비면허 대역을 이용한 로라라든지 시그팍스라든지 그런 그 기술들이 좀 선제적으로 나가고 있지만, 사실 LTE도 지금 LTE 기반의 NB-IoT 기술이 이제 상용화가 됐고 거의 이제 구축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의 이동통신 인프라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면서 그런 IoT 서비스를 동시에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NB-IoT가 가지고 있는 이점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IoT를 포함한 그런 영역으로 이동통신의 영역이 점차 확대되고 있고, 이게 5G가 됐을 때는 그 IoT, 뭐 초고속 모바일 인터넷, 또 latency 실시간 서비스 이런 것들을 모두 포괄하는 그런 개념으로 5G가 지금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5G를 중심으로 차세대 네트워크가 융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5G의 비전 및 성능 목표입니다. 5G는 이제 3GPP에서 기술 표준화 논의가 이제 시작이 됐고, 최근에 이제 그 ITU에서는 IMT 2020이라는 그런 명칭을 채택을 했고, 뭐 3GPP에서는 New Radio라는 그런 이름으로 또 기술 개발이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이동통신이 말씀드린 대로 전송속도 향상에 이제 중점을 뒀다면 어떤 세 가지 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Enhanced Mobile Broadband, 전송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키겠다라는 것이고, 다수 연결기기, Massive Machine Type Communication, 소위 말하는 IoT입니다. 다양한 다수의 기기가 한꺼번에 연결이 되기 위해서는 그 네트워크 상에서 그 기기들을 계속적으로 연결하는 어떤 프로토콜이라든지 그런 신호 처리 기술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초저지연 실시간 서비스, 뭐 자율주행 자동차가 대표적일 텐데요. 그런 것들을 가능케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낮은 어떤 latency를 갖는 서비스들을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기술 개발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세 가지 축을 기반으로 어떤 성능 목표들을 한 8가지를 꼽았고, 그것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아직은 이제 기술 개발이 좀 진행되고 있는 단계라서 각 어떤 제조사라든지 유통사라든지 국가별로 자기 어떤 자신의 이제 서비스 산업 그런 측면에 좀 영향이 높은 어떤 기술들을 포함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좀 기술 개발 경쟁이 나타나고 있는 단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oT 같은 경우는 뭐 그 중국에서 후아웨이나 이런 제조사를 중심으로 굉장히 다양한 어떤 기술들이 많이 개발이 돼서 포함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5G의 기술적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뭐 기술을 하는 전공하는 사람은 아니어서 제가 나름대로 이해한 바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5G의 기술적 요소가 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데 그래도 좀 핵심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좀 꼽아보고자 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5G는 이제 제공되는 서비스의 종류에 따라서 주파수라든지 네트워크 자원을 선택적으로 효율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유연한 구조를 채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 특징으로 인해서 어떤 다양한 미래의 서비스들 그리고 융합 신산업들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상위 호환성, forward compatibility를 만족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backward compatibility, 하위 호환성에 대해서는 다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어떤 새로운 기술이 개발이 됐을 때 그게 이제 <clears throat> 과거의 어떤 네트워크라나 장비에서도 이제 잘 활용이 계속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들을 이제 하위 호환성이라고 하는데요. 상위 호환성이라는 게 과연 이게 뭐 제대로 된 컨셉이냐라는 것들을 좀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는데 모든 것들을 뭐 완벽하게 만족시키지 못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큰 집을 짓는데 철골 구조로 굉장히 큰 프레임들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나중에 채워 나갈 것들은 나중에 채워 넣더라도 그런 것들을 다 수용하겠다. 약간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위 호환성을 만족을 하도록 지금 5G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나중에 어떤 구체적인 기술이 개발이 됐을 때 그런 것들이 큰 전체적인 프레임 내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가변적인 채널 대역폭, 뭐 scalable numerology인데요. 뭐 이 한글은 제가 임의대로 해석한 거라서 조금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제 그 의미는 그 5G의 어떤 채널 대역폭을 가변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IoT에 이용되는 어떤 네트워크 자원이 굉장히 다를 것이고요. 초고속 모바일 인터넷에 mobile broadband에 필요한 인터넷 자원이 그 네트워크 자원이 다를 겁니다. 그런 것들을 거의 뭐 two dimensional하게 굉장히 뭐 시간적 공간, 그러니까 굉장히 유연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기술이 scalable numerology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네트워크 slicing이 이제 네트워크 구조 측면에서 굉장히 크게 이제 <clears throat> 예, 말씀 네, 언급되고 있는 건데요. 이제 물리적으로는 5G가 하나의 네트워크지만 서비스를 여러 가지 서비스를 그러면 동시에 어떻게 제공하느냐라고 했을 때 그것들을 가상적인 논리적인 네트워크로 분리해서 그 플레인마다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금 그림을 보시면 그 여러 가지 그 물리적으로는 하나의 네트워크지만 그 첫 번째 슬라이스에서 스마트폰을 제공하기 위해서 네트워크에 어떤 자원들이 필요하냐, 그 자원들을 활용한 첫 번째 슬라이스에서 스마트폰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두 번째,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를 위해서 필요한 네트워크 자원만을 모아서 두 번째 슬라이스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이제 massive IoT, 이제 IoT의 다중기기 접속을 위해서 필요한 네트워크 자원을 이렇게 이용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한꺼번에 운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이제 그 네트워크 구조라든지 어떤 장치들을 이제 설비들을 설치를 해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유연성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 추진 동향은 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 5G에서는 이제 주파수 대역을 어떤 주파수 대역을 이용하느냐, 이게 현재까지는 가장 큰 이슈였고 지금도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28기가를 시범 대역으로 선정을 하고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 그 ITU에서는 이제 <coughs> 후보 대역으로 선정되지는 못했지만 3GPP에서는 이제 후보 대역으로 논의가 진행되고 있어서 이것도 상용화 대역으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요국 정책 동향은 이제 주요국에서는 이제 5G, mobile broadband 이런 것들이 그 향후에 그 국가 경제 성장의 어떤 동력이다라고 인지를 하고 이것들을 위한 정책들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뭐 기술 개발 측은 약간 민관 합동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주파수 정책 그리고 큰 정책 방향 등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각 국이 이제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의 FCC Spectrum Frontier에서 28기가 대역을 비롯한 여러 대역들을 5G용으로 활용하겠다라고 해서 굉장히 선도적으로 나간 것이 있고요. 유럽은 뭐 여러 나라 국가들이 있어서 그 유럽 지역 내에서 주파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그걸 harmonization 문제가 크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뭐 그것보다는 빠르지 않지만 그래도 유럽 차원에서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이제 미래 이동통신 산업 발전 전략을 수립을 했고요. 이후에 이제 5G 이동통신 산업 발전 전략, 그리고 최근에 이제 KICT 스펙트럼 플랜까지 해서 주파수 정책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수립해 오고 있습니다. 뭐 각국에서 이제 기술 개발을 위해서 민관 합동으로 기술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뭐 미국, 중국, 뭐 한국, 일본 등 이제 시범 서비스 계획들이 구체적으로 수립되고 있습니다. 정책적 시사점입니다. 네, 이제 5G 네트워크 구축에 있어서 그러면 어떤 부분들을 정책적으로 좀 고려해야 되느냐라고 봤을 때 일단은 기술 선도 측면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네트워크 구축과 운영의 효율성 측면, 그리고 생태계 조성 및 확산, 어떤 각 단계별로 국가 차원의 어떤 정책 방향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현재는 그냥 기술 개발 경쟁만 지금 일어나고 있지만 이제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조성이 된다면 생태계 경쟁이라는 것의 파급 효과는 굉장히 클 것이고 그것의 중요성은 굉장히 크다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로 이제 주파수 국제적 리더십은 뭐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계획들, 그리고 평창올림픽 시범 서비스 그런 것들을 하면서 어느 정도 좀 대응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네트워크 구축의 효율성 및 운영 안정성입니다. 5G라는 게 그 이동통신의 어떤 상용망을 넘어서 사실은 여러 산업에서 다양하게 쓰여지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네트워크의 중요성은 앞으로 점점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처럼 이동통신 네트워크가 민간 영역에서 일단 구축이 되고 경쟁적으로 우리나라는 인프라 고도화가 굉장히 잘 되어 왔지만 국가가 개입을 이 필요한 부분이 혹시 있지 않느냐, 아니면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계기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생태계 기반, 생태계 활성화는 이제 앞서서 이제 융합 산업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해 주셨지만 이동통신 기반의 뭐 어떤 모바일 생태계는 그냥 단순히 모바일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한 것이었다면 이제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은 그 5G 인프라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산업들이 융합하는 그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장 지배력 이슈, 또 네트워크에 대한 자원의 중립성 이슈 이런 것들이 또 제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정책 방향이 필요하다. 이건 뭐 단기간 내에 할 수는 없겠지만 중장기적 정책 방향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기존 서비스와 네트워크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제 5G에서 어떤 융합 서비스들이 제공이 된다면 어떤 기존 네트워크를 활용하던 레거시 서비스들이 있을 것이고 어떤 새로운 융합 네트워크에서 제공되는 신규 서비스와의 경쟁 관계가 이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 경쟁 관계를 어떻게 이제 정립해 나가느냐, 그리고 기존 자원들을 어떻게 다시 활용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이냐, 이런 문제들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할 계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